여기 낚시꾼들이 낚시해요. 요런 게, 요런 거 타고 배 타고 가서 낚시할 건가 봐요. 이 아저씨 지금 낚시하고 있어요. Dinghies for fishing. 여기에 Public Boat Ramp and Walkway라는 사인이 있습니다. 가서 배 타고 혹은 걸어가서 낚시하라고. 여기가 Great Barrier Reef Reef World Heritage 지역인가 봐요. 이렇게 적어놨어요. 여기 취미로 낚시하는 낚싯배들이 대기하고 있어요. 여기 쿡타운이 천팔백칠십삼 년에 그 금광 때문에 마을이 조성되었다고 써 있네요. 여기 grouper feeding 사인이 있는데 지금 하는지 모르겠어요. Cook's Landing 키오스크에 grouper를 이렇게 크게 해놨어요. 여기서 뭐 맛있는 거 팔아요. 여기 Fisherman's Wharf라고 돼 있는데 바로 잡은 고기로 fish and chips 만들어 판대요. 여기가 천칠백칠십 년 유월 십칠 일 날 인데버호가 캡틴 쿡이 타고 와서 내렸나 봐요. 내린 곳이래요. 여기서 사람들이 낚시합니다. People do fishing here. 사람들이 낚시해요. 많이 많이. 여기 관광배가 조금 이따 나갈 건가 봐요. 저 뒤에 산을 배경으로 너무나 경치가 멋있어요. 낚시꾼이 또 낚시하죠. View가 좋아서 한번 더 찍어요. 확대해서. Same 낚시꾼.
Beautiful weather and scenery. Yesterday showers on and off. 이 보트가 조금 전에 저기 wharf에서 출발했어요. 낚시하러 가나 봐요. On the way to boat fishing. 뒤에 낚시꾼들이 낚싯대를 들고 저렇게 서 있어요. 신나겠어요. They're gonna have a fun. 여기 공원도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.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제 여기 나왔었는데. 여기 이렇게 바위를 따라서 낚시해도 돼요. 이 바위도 너무 깨끗하고 멋있어요. 여기 바위. 요 조그만 야자수 같은 나무 귀여워요. Very pretty. Looks like a little palm tree. Very small. 아까 본 관광배가 지금 출발합니다. 출발했어요. 저기 wharf에서. Another 관광배 돌아오네요. 바람 소리, you can hear the wind. 하늘도 지금 예술이에요. 너무나 바다하고 하늘하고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관광배 경치를 다시 찍어봅니다. 여기서 또 낚시할 수 있겠어요. 저 바위 따라서. 여기 공원. 어우, 물 bucket, water bucket. 이렇게 재미있게 해놨어요. Wow, wow. Water splash. 여기 낚시꾼은 안 보이는데 공원 앞에서 낚시해도 되겠어요. 공원에 운동기구가 이렇게 있고 여기 물 먹는데 어 그리고 저기 전망대. 전망대에서 저 바위들 보이죠? 또 이쪽에 바위들. 전망대가 또 몇 개 더 뒤에 더 있어요. 이 나무 그늘에서 전망대. 근데 여기 위험하다고 바위에 가지 말라고 써있네요. 그래서 낚시꾼이 하나도 없었나 봐요. 저기 전망대에서 또 이쪽 전망대. 그 다음에 여기 공원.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여기 아까 찍은 공원이에요. 여기 쉼터. 아우, 백만 불짜리 view 쉼터. 사람이 없으니까 인구 삼천 명이래요. 그러니까 이 공원이 다 비었어요. 어제 저 끝까지 걸어갔어요. 한 삼 분 정도 더 가면 길이 더 이상 없습니다. 끝이에요. Beautiful scenery from the park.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